베다, 이것 좀 봐. 내가 케이크를 선물 받았어.
그래? 배고팠는데 잘 됐다. 같이 나눠 먹자.
잠깐만. 나 전에 케이크를 활용해서 단위 분수를 이해할 수 있다고 들은 적이 있어. 그런데 나 아직 단위 분수에 대해서 잘 모르겠는데. 베다, 네가 케이크로 단위 분수에 대해서 설명해주면 케이크를 나눠줄게.
아, 배고픈데. 그럼 얼른 단위 분수를 알아보고 케이크를 먹어야겠다. 먼저 단위 분수는 전체를 여러 부분으로 나눈 것 중 하나를 말하는 거 알고 있지? 분자가 1인 분수를 말하는 거야. 예를 들어 2분의 1은 둘로 나눈 것 중 하나를 의미하고 3분의 1은 셋으로 나눈 것 중 하나를 의미해.
그럼 4분의 1은 넷으로 나눈 것 중 하나를 말하는 거 맞지?
오, 뭐야. 생각보다 잘 알고 있는데? 그럼 이제 케이크로 한번 생각해보자. 케이크 하나가 1을 의미하는 거라면 만약 케이크를 같은 크기의 6조각으로 자른다면 어떨까? 그중 한 조각이 단위 분수 6분의 1을 나타내는 것이 되겠지.
아하, 그래서 케이크를 나눠 먹을 때 단위 분수를 알 수 있는 거구나.
응, 그렇지. 수직선에서도 마찬가지야. 수직선에서 0에서 1까지의 길이를 6개로 똑같이 나눴다면 6칸 중 한 칸이 단위 분수 6분의 1이라는 거야.
그렇구나. 그럼 우리 한번 케이크를 8조각으로 잘라서 먹어보자. 그럼 한 조각이 8분의 1이 되는 거지?
케이크로 단위 분수를 열심히 공부하고 있구나. 그럼 6분의 1과 8분의 1 중에서 어느 분수가 더 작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해라. 케이크를 6조각으로 나누었을 때와 8조각으로 나누었을 때의 크기를 비교해보면 쉽게 알 수 있을 거다.
아, 깜짝 놀랐네. 수진아, 6분의 1과 8분의 1 중에서 어떤 분수가 더 작은지 알겠어?
당연히 8분의 1이 더 작지. 여러 명하고 케이크를 나눠 먹을수록 내가 먹을 수 있는 양이 적어지잖아.
역시 먹는 것으로 공부하니까 빨리 이해하는구나. 케이크로 단위 분수를 공부할 수 있다니 너한텐 참 다행인데. 다음에 피자 먹게 되면 그때도 단위 분수 공부하자.
흥, 그런 거 아니거든? 너 아까 배고프다고 했지? 얼른 케이크 나눠 먹자.